네, 존경하는 심규보 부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지원을 위한 특별위원회 위원장 이상식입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저에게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지원을 위한 특별위원회 특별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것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청주국제공항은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충청권 주민들의 지지 속에 개항하여 사드 배치에 따른 중국인 관광객의 감소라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난해 총 이백사십오만 명이 청주국제공항을 이용하는 등 세종시 관문공항 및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청주공항이 과연 도민의 삶, 삶의 질과 경제력 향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심각하게 고민하고 개선할 것들이 있으면 개선책을 찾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에 청주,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지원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도민들의 공항 전반에 걸친 발전 방안에 대한 기대 충족과 다양한 정책 접근이 용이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종합적인 정책 대안 제시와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특별위원회는 각계 의견 수렴의 공간입니다. 도민 전체의 지혜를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충청권 사 개 광역시도가 엘씨씨 유치를 위해 힘을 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사 개 광역시도가 청주공항, 청주국제공항 관련한 각종 교통 및 관광 인프라 확충에 대한 정책적인 대안들을 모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특위위원, 저를 포함한 특위위원 여덟 분의 그 솔선수범하여 이용자 중심의 개별적이면서도 통합적인 서비스 지원을 통해 공항 발전 향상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지원을 위해 도민 여러분들과 관계공무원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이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